일단은 잉글랜드 혁명이나 퓨리턴 혁명 그리고 이제 더 나아가서 1688년 명예혁명 자체를 바라보는 시각 교정부터 좀 할 필요가 있습니다. 실제적으로 그럼 당시에 우리가 추상적으로 얘기하지 말고 영국 혁명에 대해서 이게 다룬 책들이 많거든요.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은 당시에 이제 거기 퓨리턴 혁명으로 갑시다. 이제 영국의 스튜어트 왕조가 들어오지 않습니까? 그 제임스 1세, 그다음에 찰스 2세가 들어오는데 당시에 이제 그 네덜란드 기반의 범유대 네트워크가 분명 암스테르담에 있었고 그들이 개종자, 뭐 우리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마라노, 콘베르소로 불리우는 그런 그 사람들이 있었는데 다 유대인들이에요.
콘베르소,
유대 국제 무역상들이고 아까 마네세 벤 이스라엘 그는 유대 암스테르담의 지도부였는데 문제가 뭐냐면 뭐 딴 거 다 볼 필요 없어요.
벤 이스라엘.
돈이 어디서 왔느냐? 돈줄만 추적하면 돼요.
음, 음,
돈이 어디서 왔느냐? 걔네들한테 왔어요.
음,
증거가 있습니다. 증거. 그 Dutch Connection이라고 하거든요. 보통 우리가 Dutch Connection인데 올리버 크롬웰에게 돈을 뿌렸다는 거야.
음,
누가? 바로 암스테르담 유대 커뮤니티에서 걔네들이 뿌렸다는 거야. 왜? 영국에 상륙하려고. 1290년에 쫓겨났으니까 365년 만에 다시 영국에 지금이 신흥 강국으로 부상하는데 올라타기에 아주 좋다. 그래서 지금이 저기 들어가서 영국을 중심으로 세계 제패. 아, 왜냐면 무슨 아프리카 가서 세계 제패를 할 수는 없잖아요. 가장 센 지역에 딱 돌파해서 들어가서 거길 중심으로, 그러니까 뭐 City of London이죠. 여기서 보면은 굉장히 중요한 그 단서가 하나가 있습니다. 그 크롬웰의 의회파, 그다음에 또 왕당, 찰스 1세 왕당파 두 가지 축이 있습니다. 그런데 크롬웰이 사실 무슨 군대 군사 업무에 대해서 몰라요. 근데 갑자기 신형군, New Model Army를 결성을 합니다. 엄청난 그 군사력이 작동이 되는 거죠. 그러면서 거기에 돈을 대는 게 지금 방금 얘기했듯이 암스테르담 네트워크에서 포르투갈의 converso 출신인 페르난데즈 카르바잘. 이 사람을 잘 알아야 돼. 이 사람 굉장히 중요한 사람이에요. 카르바잘이 베르너 좀바르트의 책에도 있어요. 유대인과 자본주의에서 나와요. 거기에 군수업자 이렇게 쭉 하면서 나오는데 군수품만이 아니라 그 사람이 바로 용병과 무장 시위대 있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 아랍의 봄 할 때 애들 이렇게 차출해서 보내듯이 시리아로 보내잖아요.
음,
그래서 야 국가 파괴, 아사드 정권 무너뜨려. 그리고 아까도 말했지만 그 블랙워터의 후신 거기 아카데미의 에릭 프린스 같은 사람이라고. 그래서 에릭 프린스는 누구다? 카르바잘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좀 쉽게 이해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그 아까도 얘기했지만 영국은 벌써 과도화가 된 국가예요. 헨리 8세 이후에. 그래서 많은 현지의 부역자들이 엄청나게 광범위하게 존재했고 Puritanism, 그러니까 로마 카톨릭과 대항하는 그러한 그 종교적인 기반이 있잖아요.
음,
성상 숭배하면서 카톨릭 교회 다 파괴하는 그 칼뱅니스트.
아.
걔네들 있잖아. 살벌하잖아, 걔네들.
미친놈들이죠.
걔네들 진짜 완전 IS급이에요. 근데 걔네들이 이제 빼박 증거가 뭐가 나오냐면은 전문, 그러니까 그 텔레그램이죠.
음.
전문이 그 올리버 크롬웰하고 암스테르담 네트워크가 서로 이렇게 교신한 전문이 독일의 그 뮬하임 유대회당에서 나왔어, 이게. 그 전문의 발췌문을 제가 읽어드릴게요.
지금 뚝뚝 한번 읽어봐요.
이게, 예, 1647년 6월 16일이야.
길어도 읽어봐요.
6월 16일에 이게 발견된 뮬하임 유대회당입니다.
음,
뮬하임 synagogue입니다. 근데 올리버 크롬웰이 에베네저 프라트에게. 여기서 에베네저 프라트는 당시에 그 유대 네트워크, 그 암스테르담 네트워크를 관장하고 있던 그 법률사 이런 법률 업무 보고 막 이런 사람 같아. 근데 에베네저 프라트 얘기하면서 이렇게 얘기를 해.
한둘이었어.
올리버 크롬웰이 그 측에서 오는데 당신들의 재정적 지원에 대한 보답으로 유대인의 영국 입국을 옹호할 것입니다. 그러나 찰스 1세가 살아있는 한 그것은 절대 불가능합니다. 따라서 찰스는 재판 없이는 처형될 수가 없습니다. 현재 그를 처형할 적당한 구실이 없습니다. 따라서 찰스를 암살할 것을 권고합니다만 비록 암살 후에 무사히 도망치게 도와준다는 옵션을 내걸었지만 암살을 실행할 암살자를 구하려는 계획이 전혀 지금 진척되고 있지 못합니다. 라는 텔레그램이 날아가요.
암살, 저 살해당하기 2년 전이네.
그렇죠. 그 다음에 회답이 옵니다. 7월 12일 날 답신이 옵니다. 그래서 그 답신이 뭐라고 하면 에베네저 프라트가 올리버 크롬웰에게 다시 던지는 겁니다.
음,
영국으로. 찰스 1세가 제거되고 유대인들의 영국 입국이 허용되는 즉시 재정적인 지원을 제공하겠습니다.
음,
암살은 너무 위험합니다. 찰스에게는 도망칠 기회가 주어질 것입니다.
진짜 도망쳤잖아.
그렇지. 근데 그게 프랑스 혁명에서 그대로 판박이처럼 반복되는 게 루이 16세도 도망치다 걸려가지고 죄가 무슨 과중되는 식으로 해갖고 재판을 쳐갖고 죽여버리거든요.
똑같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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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런 방식을 써요. 그래서 찰스에게는 도망칠 기회가 주어질 것입니다. 그러니까 야, 이게 도망칠 일부러 마련하는 거지, 작전을.
음, 음,
그를 사로잡으면 그것으로 재판과 처형을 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음.
재정 지원은 후하게 해드릴 것입니다. 그러나 찰스의 재판이 시작되기 전까지 그 재정적 지원에 대한 구체적인 논의는 의미가 별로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 새끼들 얘기하는 거 들어봐.
이야, 살벌해.
야, 빈틈없는 놈들.
살벌하네. 빈틈없는 놈들.
<laughs>
뮬하임 그 회당에서 이걸, 제가 봤는데 이게 교회나 사찰이나 이런 데 막 이렇게 문서 막 이게 보관해 놓은 데 있잖아.
음, 음,
그거를 어떻게 정리하다가 어떤 누가 그걸 발견했대요.
음,
그래서 그걸 한 뭉탱이를 가갖고 누가 이게 하는데 그걸 읽다 보니까 이런 전문이 텔레그램 나왔다.
음, 음,
근데 왜 소각을 안 시키고 나왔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나왔어 이게. 그럼 이제 돈줄이 잡히잖아 이렇게.
그렇지.
그럼 목적이 뭐다? 암스테르담 그 안트워프, 암스테르담 그쪽 유대파와 네덜란드의 협소함.
음,
네덜란드에서는 가만히 이렇게 짱을 보니까 네덜란드에서 세계 지배의 그 기지거점으로서 적합하지 않았다. 너무 막혀 있다.
음,
막혀 있고 영국이 해상을 제패해가지고 그쪽으로 쫙 나가면서 금융을 장악하고 하면서 이렇게 된다는 것이에요.
음, 음,
역사책을 우리가 또 자세히 좀 보면은 당시에 그 왕당파하고 의회파가 싸웠다. 그래서 보통 우리가 이제 그 쇠뇌된 바에 의하면은 찰스 1세가 전제 정치를 피고 정말 말도 안 되는 학정을 피니까 시민들과 뭐 농민들이 뭐 너무 화가 나가지고 뭐 대항했다 뭐 이런 뻔한 그 스토리텔링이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잉글랜드 각 지역의 사료들에 따르면 1647년 이후에 전투를 동반한 본격적 내전이 전개되면서 대부분 잉글랜드 사람들은요, 내전 당사자인 양측 있죠.
음,
왕당파, 의회파 중에 어느 한쪽을 막 지지한 게 아니고 오히려 중립을 지키면서 야, 저것들 왜 싸우고 지랄이야 하면서 지역 시민군, 영어로는 clubmen이라고 해요.
음.
지역 시민군을 결성해갖고 어느 군대도 자기네 마을에 들어오지 못하게 야 들어오지 마 하면서 이렇게 자경단 같은 것을 만들어가지고 했답니다.
들어오지 못하게.
그래서 이제 이는 자의적인 왕권의 폭압에 맞서서 대중적 기반 의회파가 뭐 찰스 1세에게 항거했다 뭐 이런 되도 않는 거 씨부리지 말아야 되겠다 이런 것이고요. 여기서 보면 이제 그 아까도 말했지만 그 더치 커넥션 있죠.
음,
그러니까 영국의 퓨리탄 혁명의 핵심은요, 더치 커넥션이에요.
그래.
그것만 알면은 다 이해가 돼요. 그 이전에 종교 작업은 들어갔습니다. 종교 작업은 스코틀랜드 장로파 뭐 있잖아요.
음,
그러면서 로마 카톨릭에 대항하는 그런 칼뱅파 무리들이 대규모, 항상 우리가 사상 작업 먼저 하잖아요.
음.
사상 작업 쫙 해놓고 도배지를 쳐놓고 공사 들어갈 때 그 이후에 비밀 조직들이 상당히 당시에
근데 오로지 유대인만이 그런 조직을 갖고 있었어요.
근데 걔네 갖고 있었고 그걸 이제 활용을 했지 이제 거기다가.
음. 예, 그렇죠.
예.
멘디 힘보가 있어. 그 히브리어로 state.
아, 얘네들 조직으로 움직이잖아.
예, 예, 히브리어로 state라고 하는 건데 유럽 각 지역에 state를 다 갖고 있어.
그러니까 얘네들이요. 그래서 무서운 거예요.
그 state가 같이 연관되게 만들어놨어.
그렇죠. 뭐 단일 정부.
그게 아마 1400년대 아마 거의 완성이 됐을 거예요. 그게. 그래갖고 그 안에서 조직도 전체적으로 만들어놨어. 아주 그냥 쫙 피라미드적으로.
그럼요. 그냥 굉장히 뭐 상명하복 그다음에 딱 해가지고 뭐 hierarchy 정확해요.
예, 그래서 음,
더치 커넥션이 봤을 때 제가 보니까 그 전에 다양한 루트를 통해서 잉글랜드하고 또 스코틀랜드 있지 않습니까?
음, 음,
스코틀랜드 그쪽에 여러 가지 이제 그 애들 잠입시켜야 되잖아요. 그 상층부에 침투하고 돈으로 매수하고 반대파 협박하고 요인 암살하고 체계적인 작전을 쫙 세워서 지금의 CIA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정보기관이 하는 걸 다 했네요.
예, 다 했어요. 이때부터 벌써 그랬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단일한 암스테르담, 사실 암스테르담도 아니죠. 범유럽적인 그 유대 조직의 엎어치기 한 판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그 다음에 왕당파와 의회파가 이제 결정돼서 둘이 싸우는 과정을 쭉 보면 이게 또 아주 재밌어요. 그 의회파들이 찰스 1세에 붙었던 충직한 3인방 신하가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이거 뭐냐면 캔터베리 대주교 윌리엄 로드, 그다음에 버킹엄 공작 조지 빌리어스, 그다음에 스트래퍼드 백작. 이 3인이 이 사람들이 아까 얘기한 그 비스마르크 같은 사람들이었나 봐.
음, 음.
싸움도 잘하고 이 사람들이 하나씩 하나씩 다 제거.
충직했죠. 정몽주야, 정몽주.
뭐 그냥 뭐, 야, 나 목 따, 나 선주께서 목 따이는 한이 있더라도 찰스 1세와 함께 간다. 이러면서 외부 세력이 들어와서 잉글랜드를 탈출하는 것을 방관할 수 없다. 이런 왕당파들이 하나씩 제거되면서 이제 영국 귀족들 아까 말씀드렸죠. 영국이 과도화되면서 헨리 8세 때 영국 7, 8개 그 패밀리로 걔네들하고 손을 잡고서 범유대 조직이 이 안으로 들어와서 상상 초월의 regime change를 벌인 것이 바로 무엇이다? 바로 영국 혁명, 퓨리턴 혁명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그게 딱 깔끔하게 정리가 돼요.
이렇게.
명예혁명까지도 깔끔하게 또 정리가 돼요.
음,
어떻게 정리가 되냐면은 네덜란드를 이제 버리고, 그냥 버린다기보다는 네덜란드에서 이제 해먹을 걸 다 해먹었거든.
음,
그래서 이제 영국으로 신흥 패권 국가.
음.
그래서 당시에 그러니까 국제 정세를 읽는 눈은 얘네들이 압도적으로 탁월해요.
탁월했어.
어디가?
크리스토퍼 콜럼버스가 1492년에 그 이사벨라 여왕이 6개월 시간 줄 테니까 니네 가톨릭으로 개종하지 않으면 추방해버린다 그랬거든.
발견하지.
콜럼버스가 됐다는 소리도 있고 안 됐다는 소리도 있는데, 아, 우리는 당신들을 위해서 저기 대서양을 개척할 테니까 우리한테 자유를 달라 그래갖고 유태인 3명한테 돈을 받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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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콜럼버스가 또 유태인이야. 그래갖고 대서양을 떠나거든요.
음,
그때 조용히 혼자 떠났을 리가 없고 그 스페인하고 포르투갈에 있던 유대 네트워크랑 같이 얘기가 있었고 그 세 명의 돈을 준 세 명의 그 유대인들도 그 금융가들이거든.
음. 아, 그럼요.
그래갖고 대서양 길을 지네가 먼저 깨달았어요.
그치.
대서양 길을. 그 정보가 오스만 터키까지 온 거야. 그래서 오스만 터키에서 조셉 나지라고 하는 애가 이 조셉 나지가 레판토 해전을 일으키거든.
조셉 나지.
레판토 해전을 일으켜서 봤더니 지중해에서 먹을 게 없는 거야. 그래갖고 네덜란드로 일단 올라갔다가 네덜란드에 이 도적들이 많아. 그러니까 또 그리고 또 안 좋아.
진출이 안 좋아. 그러니까 이게 왔다 갔다 하기도
그러니까 인천에서 일본 가는 게 좋아. 부산에서 일본 가는 게 좋아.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부산을 장악해야 되는 거야.
항만도 안 좋고 여러 가지로 이렇게 문제가 있어요.
인천은 크게 발전했지만 그래도 적당한 부산이 좋은 거야. 그래서 런던을 치려고 했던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러한 맥락 속에서 이런 혁명이 벌어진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또 하나의 그러니까 퓨리턴 혁명에서의 법칙은 뭐냐면 이거하고 프랑스 혁명하고 동일합니다. 왜냐면 유대 혁명 3종 세트가 바로 영국 혁명, 퓨리턴, 그다음 명예혁명 포함해서 그다음 두 번째 프랑스 혁명, 세 번째 러시아 혁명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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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볼셰비키 혁명.
똑같았어.
똑같아요. 그 패턴이 다 같습니다.
음,
다 같고요. 공화적, 왕이 없어야 된다는 그 공화 종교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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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공화주의, 공화 종교를 표면에 내세우면서 그것이 우리가 근대 이념이라고 모두 즐거워하면서 공부하고 있죠.
음.
그래서 그렇게 되는 겁니다. 유대들이 영국에 상륙하게 된 이후에 그동안 크롬웰 그 뭐 신형군이라든지 급진파들, 그러니까 자기네들이 써먹었던 급진파, 특히 그때 당시에 이제 Leveller라고 있었어.
레벨러스.
수병파, 천년 지복파인가 뭐 있어. 근데 걔네들도 그러니까 뭐 왕, 그러니까 걔네들이 약간 뭐 왕도 필요 없고 약간 공산주의적인 그 선조격이야 걔네들이.
음, 그래.
근데 걔네들도 전부 다 올리버 크롬웰이 호국경이 되고 난 후에, 그러니까 걔가 이제 왕이 된 거죠. 왕이 되고 난 후에 싹쓸이 다 죽여버려요.
음, 다 이거
싹 다 죽여버리고 완전 피바다를 만들어놔.
개
의회를 싹 정리해. 그렇게 되고 이제 명예혁명을 좀 말씀드리면은 신 교수님이 그 말씀을 잘 이렇게 다 해주셨기 때문에 조금 더 추가하면은 그 명예혁명에서 들어오는 과정인데 마나세 벤 이스라엘 있잖아요.
마나세 벤 이스라엘.
네, 벤 이스라엘. 그 사람 굉장히 중요한 사람인데 그 사람이 또 신학적 이유도 있어요.
음, 그럼 없지는 않아.
세계의 끝과 끝에 유대인이 흩어져 존재할 때 우리들의 메시아가 온다.
뭐 이상한 소리야.
그런 이상한 생각 있잖아요. 그래서 북쪽의 끝이 바로 영국이거든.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그 완전 활용점정입니다. 홍익희 이 그 양반이 쓴 유대인 그 2013년에 쓴 건데 행성 딥세.
자료 찾기 참 좋다는 책.
예, 그 많은 그 사실들이 있어요. 뭐 관점은 좀 그렇지만 제가 거의 좀 읽어드릴게요. 청교도 혁명 당시 많은 상인들, 특히 유대 금융인들이 크롬웰을 적극 도왔다. 특히 랍비 마나세가 주도해서 네덜란드 유대인들이 크롬웰에게 대규모의 전쟁 비용을 제공했다. 이건 다 아는 거고. 네덜란드
3차 전쟁을 했어. 세 번.
유대 공동체와 미리 들어와 있던 영국 내 유대 공동체가 힘을 합해 도운 것으로 보인다. 우리가 했던 얘기 똑같죠. 근데 크롬웰이 다음에 이제 딱 권력을 장악하고 나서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여기가 아주 재밌어요. 크롬웰이 내전에서 자기를 도와준 유대 상인들에게 귀족과 교회로부터 몰수한 카톨릭에서 싹 전부 다 뺏은 토지를 재분배해줬어요. 재분배를 해주면서 유대 상인들에게는 파격적인 특혜를 베풀었다. 특히 뭐냐면 구도심 지역 있죠.
음,
구도심 지역을 경제 특구로 설정해 준 거예요. 경제 특구로 설정해 줘갖고 일종의 경제 자유 그 구역이 된 거죠.
음, 음.
그래갖고 유대 금융업이 너무나 너무나 안전하게 그 누구로부터 탈취될 수 없는 그러한 그 거점을 마련했어요.
야, 요즘에 그 미국 정치인들을 보는 것 같네요.
그 아니 런던 시티 아니야 그러면 그게 런던 시티가 그 정도 크기거든.
예. 네, 지금 런던 시티야. 지금 런던 시티 얘기하는 거야. 네. 그래서 서울의 종로, 그 책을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 서울의 종로구보다 작지만 당시에 그것은 런던 경제 중심지며 유대인이 몰려 살고 있었다. 이들은 은행가나 무역상인 또는 의사 등 전문 직업가로 활동했는데 이것이 발전해서 오늘 런던 시티가 된 것이다. City of London.
음.
근데 재밌는 게 뭐냐면은 그 런던 속의 런던은 말이죠. 저는 유대 금융가들이 거의 접수했거든요. 접수하고 나서 이 지역은 특별자치구역으로 의회가 따로 있어요.
따로 있어.
영국 법률의 터치를 받잖아요. 완전 no touch예요. 그러니까 조계지 같은 거예요.
음,
그래서 영국 회사법이니 뭐니 싸그리 다 필요 없고 영국 법률이 적용되고 심지어 영국 정부에 세금도 내지 않는다.
음,
돈도 안 내. 올리버 크롬웰 이후에 공식적으로 1753년 그러니까 이때가 바로 하노버에서 이제 데리고 온 애들, 유대들이 데리고 온 하노버 왕조 두 번째 왕인 조지 2세 있잖아요.
음, 음,
조지 2세 때 유대인들을 영국 시민으로 받아들이겠노라. 유대인법이 통과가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그 명예혁명에서 이제 그 중요한 게 또 거기 인용입니다. 윌리엄 3세는 유대은행가 프란시스코
음,
수아소로부터 은화 200만 길더를 빌려서 군정을 확보했고 심지어 교황 인노첸시오 11세까지 숙적이었던 프랑스 루이 14세 있죠.
음. 200만 길더면 영국 재정이 한 15배 정도 돼요.
예. 그러니까 살벌한 숫자래. 근데 조금 이따 더 줘.
살벌한 숫자야.
인노첸시오 11세가 야 프랑스 루이 14세 야 쟤 견제하려고 자금도 또 빌려주고 총 비용이 700만 길더를 안고 간 거야.
음, 음. 어, 그러면 영국 사버려도 돼.
윌리엄 오렌지공이 얘가 700만 길더를 빼고 딱 업고 간 거예요.
음,
그 가운데 400만 길더는 국채로 발행이 됐대요.
음,
400만 길더는 국채로 발행이 돼갖고 대부분 그걸 누가 사? 당연히 유대 banker들이 다 샀어. 다 사줬어.
그렇지.
그리고 그해, 그러니까 명예혁명이 있던 1688년 있잖아요.
음,
11월 바로 윌리엄하고 메리 이 그 부부 있잖아요.
음,
1만 5천 명의 군대를 이끌고 영국 남서부에 상륙을 합니다.
음,
상륙을 딱 해갖고 런던으로 진격을 하는데 영국 귀족들이 인천 상륙작전처럼 와 아싸
음,
환영, 환영.
가오리 환영합니다 웰컴 뭐 이랬나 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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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가지고 쫓겨나는 왕이 제임스 2세인데 제임스 2세의 딸이 바로 메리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메리가 윌리엄하고 이렇게 돼갖고 그러니까 사위가 장인을 깐 거야. 그러니까 이게 그렇게 혈족적으로만 보면은.
음,
그래서 제임스 2세가 사태가 불리기 전에 프랑스로 튀었어요. 톡 갔어.
음, 음,
이제 그래서 이거를 명예혁명이라고 하는데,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 윌리엄 왕을 따라서 당시에 영국으로 건너간 애들 있죠. 걔네들이 호위병력 다 포함해가지고는 3만 명이었대. 3만 명. 아, 이 책에 쓰여 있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음. 3만 명 수준으로 오기 어려웠을 텐데 한꺼번에.
근데 이 책에는 이렇게 쓰여 있어요, 일단은.
후발로 왔겠지. 아마 그치.
예, 그래서 3만 명 정도가 있었는데 한 7천, 뭐 8천 정도 되는 애들이 전부 다 유대인들이다.
음,
근데 구성이 어떻게 됐냐? 세파르디 유대인이 3천, 다음에 아슈케나지가 5천, 총 8천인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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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 맞잖아요. 숫자가 딱 들어맞는다고.
맞네.
이때 영국으로 옮겨왔다. 그러니까 엄청나게 온 거야, 지금 이게.
음.
8천 명이 유대인 온 거야. 8천 명이 그 배 타고.
그때 파리 인구가 10만 명 좀 넘었을 거예요.
아, 10만.
그러면 10분의 2가 온 거야.
엄청 많이 온 거네요.
야,
10분, 그러니까 런던은 그때 하층 도시였기 때문에 아마 10만도 채 안 됐을걸.
제가 봤을 때는 노아의 방주급이에요.
인구가.
이게 노아의 방주급으로 온 거야, 이게 지금.
음.
보통 이렇게
그러니까 서울로 중국 사람들이 있잖아. 8천 명 배 타고 왔다고 해도 지금 와 거대하잖아.
아니, 그것도 신 선생님 말씀하시는 것처럼 그냥 뜨내기들이 온 게 아니라
어, 어.
아니야.
그래.
조직적으로 움직일 사람들이 그만큼 온 거
조직적으로 움직이는 그렇게 온 거야.
미리 명부 뽑았겠지.
아닙니까? 네, 네.
뽑고 군대 누구 너 거기 가야 우리 저기 가면
음,
이런저런 역할 맡아라 해가면서 다 정해가지고 들어온 거잖아요.
그렇지. 너는 뭐하고 너는 뭐하고. 8천 명이 왔는데 이때 이제 유대들을 이제 유대 그 banker애들 그리고 전부 다 이제 이끌었던 사람이 페레이라의 아들 아이작은 명예혁명 성공 후에 영국의 병참부 장관이 되었다.
음,
그러니까 아까 그 페르디난드 까르바잘이 했던 그 역할을 공식적으로 이제 바로 그 유대 군수 납품업체 얘가 이제 병참부 장관이 됐으니까 모든 군사에 관한 것을 독점하게 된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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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2년 있다가 1690년 9월부터 1년이라는 짧은 시간 안에 선박 건조 비용과 군수품 조달을 얘네들이 돈을 다 대가지고, 사실 이것만 보면 우리가 무슨 어려운 책 읽을 것도 없습니다.
음, 음.
그냥 국내에 나와 있는 책, 버젓이 돌아다니고 있는 책만 꼼꼼하게 봐도 명예혁명의 본질, 퓨리턴 혁명의 본질이 영국을 유대 네트워크가 접수 국가를 정말 무시무시한 거 아니에요?
그래. 음, 음,
이렇게 살벌합니다, 역사가.
아니,
음.
역사가.
한국도 저 사람들의 계획에 의해 가지고 사람들이 길바닥으로 혁명하는 줄 나가서 저 사람들의 꼬붕한테 이렇게 갖다 바친 거를 보면
갖다 바쳤죠.
다 똑같지.
4대 해가지고 한국도 하나 껴넣어도 되겠네요.
거기다가 부록으로.
네, 부록으로.
<laughs>
레벨이 3대 4대 낄 정도는 아니지만 패턴이 비슷하니까.
어, 어, 어. 음.
결론적으로 와서는 이제 다 얘기할 걸 했습니다. 우리가 이제 더 이상 아까 그 뮬하임 유대회당에서 발견된 편지, 그다음 그
음, 음,
야.
텔레그램, 그다음 두 번째 이제 명예혁명 때 배 타고 간 인간들의 더 정체가 무엇인가.
음, 음,
그다음에 그 이후에 잉글랜드 은행까지 세워지는 과정은 신 교수님이 다 얘기를 했기 때문에 할 필요가 없고, 바로 초국적인 유대 네트워크가 국가 하나를 이렇게 접수를 할 수 있는 이게 역사가 무슨 이렇게 아름다운 안데르센 동화가 아닙니다.
음,
이렇게 네.
야, 그럴 리가 있나요? 예.
그래서 자, 오늘은 그래서 많은 얘기를 했고요. 모두들 수고들이 많으셨습니다.
네.
특히 영국혁명 이거 해서
음.
아유, 잘 배웠습니다.
예, 다음에 뵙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